안녕하세요. 디지털로 자기성장을 돕는 Digital Dabler입니다. 카카오톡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카톡의 다양한 기능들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죠. 특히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의 경우 단순히 사진을 넣고 상태 메시지, 스티커, 또 음악 등을 넣어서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의 일방향 소통 형식이었는데요. 이제는 카톡 친구들과 양방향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조회 방문자 수를 확인할 수 있고 공감 표시, 투표 기능을 이용해 보다 친밀하게 카톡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 프로필 조회 방문자 수 확인하는 방법과 공감 표시할 수 있는 방법, 또 재미있는 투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앱을 실행하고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누른 후 상단의 본인 계정을 터치하여 프로필 편집 메뉴를 선택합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조회 방문자 수 스티커와 공감 표시 스티커를 세팅해 볼게요. 프로필 편집창 하단에 전에는 없던 아이콘이 하나 생성되어 있어요. 하트와 손가락 모양의 아이콘이죠. 이 아이콘을 누르면 여섯 개의 추가 아이콘이 보입니다. 투표, 공감 표시, 조회 방문자 수를 카운트할 수 있는 메뉴 스티커 아이콘입니다. 먼저 프로필 조회 방문자 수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편집창에 나타난 여섯 개의 스티커 중에서 맨 마지막 부분에 있는 Today 구구구라고 표시된 스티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 스티커가 나의 카카오톡 프로필 방문자 수, 즉 조회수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여 스티커 색상도 바꿀 수 있어요. 이 스티커를 설정해 놓으면 하루에 몇 명의 카카오톡 친구들이 프로필을 방문했는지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아쉽게도 누가 방문을 했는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방문한 조회수만 확인이 가능해요. 자, 설정이 완료됐으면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대각선 화살표를 눌러서 크기 조절, 또 터치해서 위치 변경을 할 수 있고요. X를 눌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연필 버튼을 눌러 수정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공감 표시 스티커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 스티커까지가 공감 표시 스티커입니다. 먼저 숫자 표시가 있는 스티커 모양 중 마음에 드는 것으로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사진처럼 숫자와 함께 선택한 스티커 모양이 프로필에 나타납니다. 대각선 화살표를 눌러 크기를 조절하거나 터치하여 위치를 이동할 수 있고 X를 눌러 삭제도 가능합니다. 연필 버튼을 눌러 수정도 할 수 있고요. 다양한 이모티콘으로 장식할 수 있고 색상 버튼을 눌러 스티커 색상도 마음에 드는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꾸미기가 완료됐다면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내 프로필에 방문한 사용자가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공감 표시가 되고 숫자가 카운트됩니다. 카운트 숫자를 누르면 누가 공감 표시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운트 방식이 아닌 공감도를 나타내는 텍스트 입력 방식을 알아볼게요. 그래프 모양의 스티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텍스트 입력 부분을 터치하여 원하는 문구를 넣어줍니다. 공감해 줄 만한 내용으로 입력하면 되겠죠. 어, 저는 오늘도 행복하세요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스티커 목록 바로 위쪽을 보면 스티커를 꾸밀 수 있는 메뉴들이 보입니다. 아래로 내려 다양한 표시 이모티콘, 어, 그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색상 아이콘을 눌러서 색상 변경, 또 텍스트의 정렬, 서체 변경을 할 수 있어요. 방문자가 스티커를 누르면 공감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면 누가 내 프로필에 공감을 눌렀는지 정보를 알 수 있어요. 물론 나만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스티커 편집 중 첫 번째 스티커가 있었죠. 이 스티커는 프로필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티커입니다. 눌러볼게요. 질문을 입력하세요를 터치하여 질문을 입력해 줍니다. 재미있는 투표를 진행해 볼까요? 어, 오늘 점심으로 제가 고민했던 메뉴이기도 한데요. 점심 메뉴 중, 어, 추천을 하는 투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아래 항목 추가를 눌러서 한 가지 메뉴를 더 입력해 볼게요. 원하는 색상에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모든 설정이 끝났다면 오른쪽 상단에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인만 누르고 완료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적용이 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투표 스티커로 프로필을 장식해 놓으면 프로필을 방문하신 분이 메뉴 추천 항목을 눌러서 투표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간단한 투표를 만들어 카카오톡 친구들과 재미있게 소통하는 기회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카카오톡 신기능 중 하나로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조회 방문자 수, 공감 표시, 투표 등을 설정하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카카오톡에서 계속 기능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새로운 기능 업데이트 소식 있을 때마다 제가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디지털 성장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달려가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